자, 저와 함께 이제 이렇게 자수를 시작하셔야 되는데 하시기 전에 바느질을 다 하실 수는 있다는 건 아는데요. 처음에 매듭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매듭하는 방법 세 가지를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 이렇게 동그랗게 고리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집어넣고 이렇게 빼는 방식 있죠. 아마 우리 아이들이 제일 많이 하는 방식이 이 매듭법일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많이 하는 방법은 매듭 끝을 잡고 검지에 돌려서 이렇게 잡아서 쭉 빼시는 방법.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매듭법이 있고요. 근데 오늘은 제가 가르쳐 드릴 매듭법은요. 검지에다가 실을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십자가로 올려놓습니다. 십자가로 올려놓고 여기 길게 되어 있는 걸 한 두 바퀴나 세 바퀴 돌린 다음에 쭉 잡아당겨 보세요. 자, 매듭이 지어졌죠? 오늘 저랑 끝까지 하실 때 이 마지막 세 번째 매듭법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와 매듭법이 끝나셨으면 이번에는 스티치 들어갈 건데요. 저희가 보내준 종이에 보시면 이렇게 장미 그림에 도안이 있을 텐데요. 제일 먼저 하실 일은 이 줄기를 먼저 그리실 거예요. 여기 보이시는 줄기를 그리실 텐데, 먼저 만드실 텐데, 스티치는 stem stitch나 outline stitch를 잡을 거예요. 보통 줄기를 하실 때는 이 스티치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여기 수트를 밑에다가 놓으시고 광목 원단을 위에 놓으시고 위에 놓고 나사를 돌려서 조여줍니다. 그래야지 빠져나가지 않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그리고 저하고 한번 스티치를 해볼 건데요. 제가 잘 보이시라고 조금 땀수를 크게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outline stitch입니다. Outline stitch. 자, 한번 나왔죠? 바깥쪽으로 잡습니다. 바깥쪽으로 잡고 한 땀 나갔으면 다시 처음에 들어갔던 부분으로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당겨주시고요. 또 위에도 실을 옮겨서 잡고 다시 여기 땀 온 만큼 땀수를 가셔서 들어가 주세요. 나왔다가 아까 들어갔던 부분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세게 당기면 이게 원단이 올 수가 있으니까 세게 당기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얇은 줄기를 표현할 때 이 outline stitch, stem stitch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위로 올려서 하는 건 outline stitch고요. 이번에는 아래로 잡아볼게요. 아래로 잡고 가봅니다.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outline stitch랑 stem stitch의 다른 점은 꽈배기가 이렇게 꼬인 모양이 살짝살짝 다르기 때문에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 Outline stitch, stem stitch는 이렇게 곡선이 휘어진 거에 따라서 여기 도안에 보면은 곡선이 휘어진 거에 따라서 outline이 됐다가 stem이 됐다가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줄기를 표현하는 stem stitch, outline stitch 설명이었습니다. 이번엔 장미꽃을 표현할 건데요. 이번에 저랑 표현할 장미꽃은 여기 spider web rose stitch. 제가 아까 샘플을 보여드렸었는데 이 중에 여기 spider web rose stitch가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는 다른 bullion stitch라는 거예요. 오늘은 이 기법으로 한번 장미꽃을 표현해 볼게요. 밑그림이 그려져 있죠? 중간으로 바늘이 나옵니다. 중간으로 바늘이 나와서 방향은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이쪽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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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요. 시작이 어디로 되든지 상관없습니다. 자, 들어가서 저는 이 옆으로 나올 거예요. 끝에 점이 보이시죠? 자, 일로 갔다가 다시 안으로 들어갑니다. 제일 가운데 안으로 들어가서 저는 세 번째로 갑니다. 다시 가운데로 들어갔다가 네 번째 다시 들어가고 마지막 여기까지 하면 벌써 반은 끝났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바늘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올라오는 쪽은 상관이 없어요. 이쪽으로 올라오든 이쪽에 올라오든 상관이 없는데 제일 마지막에 나왔던 부분은 피하시고 올라오는 게 더 좋아요. 저는 이쪽으로 올라갈게요. 옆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여기 5개 사이로 지그재그로 올라왔다 내려왔다 해야 되는데요. 방향이 오른쪽으로 돌려도 상관이 없고요. 자, 내가 편한 대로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제가 편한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나왔으니까 저는 얘 위로 갔다가 얘는 밑으로. 얘가 다시 밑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위가 되니까 여기는 밑이 되고, 한 개 건너 한 개 건너로 하시면 돼요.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자, 여기도 밑에 되었으니까는 다시 이번에는 이렇게 다시 지그재그로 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대신 줄을 너무 당기면 꽃 모양이 예쁘게 나오지 않거든요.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한 다리 건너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리 건너서 들어가고, 또 여기도 하나 지나쳐서 제가 한번 계속 해볼게요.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가는데요. 아까 5개 저희가 꼭지점을 만들었던 부분은 일단 보이지 않도록, 잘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더 돌려줍니다. 당기지 마시고요. 네, 거의 다 이제 돌려져서 장미 모양이 완성돼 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다 돌려졌다 생각하면은 한쪽 가서 들어갑니다. 세게 당기시면 안 돼요. 부드럽게 해주셔서 동그랗게 원 모양이 되도록. 네, 여기서 마지막 매듭법도 또 있어요. 매듭법도 중요한데 보이시나요? 바늘을 잡고 이렇게 돌리셔서 끝까지 잡으시고 이렇게. 두 번째 매듭법은 여기 끝나는데 바늘을 이렇게 올려놓으시고요. 바늘을 이렇게 돌려줘요. 그리고 그냥 빼시면 안 되고요. 손으로 꼭 잡아주시고 그리고 쭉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까 같이 안쪽에다 매듭이 지어지는 거예요. 매듭법 했고요. 자, 이번에는 1번 스티치, 2번 스티치 했어요. 다음 세 번째 리프 스티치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뭇잎 모양 leaf stitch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나뭇잎이 보통 너무 딱딱하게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곡선을 타고 꺾인 듯한 나뭇잎이 더 자연스럽잖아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모양이 될 수도 있어요. 잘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제 나뭇잎 꼭지점 들어갑니다. 꼭지점에서 자, 여기서 내려오는 부분도 정해져 있지는 않는데 보통 한 0.5cm 정도 내려오신다고 생각하시고 제가 그려진 이 그림을 따라서 이렇게 한 땀 한 땀 놓을 건데요. 자, 들어왔죠? 들어왔으면 여기 바로 옆에다가 놓으면 끝이 뾰족한 게 티가 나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처음에 들어왔던 꼭지점 옆으로 나올 겁니다. 나와서 손으로 잡아주시고 여기 이쪽 부분 옆에서 들어갔다가 이쪽으로 나와줄 거예요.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된 겁니다. 다시 한번 보이시나요? 다시 들어가고 여기 나뭇잎 면을 다 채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꼼꼼하게 듬성듬성 하는 것보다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더 예뻐요. 자, 다시 들어가시고 나뭇잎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휘어지면서 되는 자연스러운 나뭇잎이 보이시죠? 자, 이번에는 bullion stitch. Bullion stitch 장미꽃에 아주 많이 사용하는 스티치예요. Bullion stitch, 그리고 꽃 봉우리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 여기 꽃 봉우리 bullion stitch 한번 설명해 볼게요. 보통 저는 이렇게 도안을 그리고 하지는 않아요. Bullion stitch 같은 경우. 보통 두 개 하고 가운데다가 하나를 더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한번 그림 없이 해볼게요. 자, 나왔습니다. 그리고 들어갔다가 내가 나온 부분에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올라가서 여기 거리만큼, 이 길이만큼 실을 감을 거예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정도 비슷한 것 같죠? 세 바퀴에서 네 바퀴. 손으로 여기를 꼭 잡아주셔야 돼요. 여기를 잡지 않고 하면은 여기 실이 모여져서 예쁜 모양이 나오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꼭 잡아주셔서 당겨주셔야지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 주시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와서 들어갔다가 내가 나온 부분에 다시 들어가셔서 실을 감아 주실 건데 올리시고 하나, 둘, 셋, 넷. 이번 한 네 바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손으로 잡으시고 실을 빼주세요. 실이 돌돌돌 말린 게 보일 거예요. 보이시나요? 하시고 다시 또 봉우리 가운데를 높게 하고 싶다면은 조금 높게 하시고 다시 넣었다가 다시 나옵니다. 나와서 이번에는 가장 기니까 5바퀴, 둘, 셋, 넷, 다섯. 손으로 잡으시고 손으로 쭉 빼주세요. 이렇게 되면 꽃봉오리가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lazy daisy stitch 한번 해볼게요. Lazy daisy stitch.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작은 꽃잎을 표현을 했어요. 작은 꽃잎 표현한 거 보이시죠? 사슬 모양하고 살짝 비슷한데요. 한번 해볼게요. 꽃 옆으로 보통 많이 넣거든요. 자, 꽃 위로 올라와서요. 잡아주고 바로 옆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길이는 내가 더 잎이 더 길게 하고 싶다면 길게 하고 나는 귀엽게 짧게 하고 싶다면 짧은 거예요. 이것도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 꽃하고 비례가 되겠죠. 꽃은 너무 큰데 이 lazy daisy stitch가 너무 작으면 잘 안 보이거든요. 이 꽃하고 맞춰서 저는 이 정도로 해볼게요. 그래서 바늘을 이렇게 감쌉니다. 바늘을 감싸주시고 쭉 빼주세요. 이렇게 사슬 모양이 나오죠. 사슬 모양이 나오면 여기 모양을 고정을 해야 되니까 여기 뒤로 이렇게 나와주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lazy daisy stitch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나와서 옆에다가 들어갔다가 살짝 기울여줬습니다. 이번에는 들어갔다가 돌려주시고 살짝 빼시고 자, 쉽죠? 이게 lazy daisy stitch. Leaf stitch 대신 이 앙증맞은 이파리 할 때 아니면 여기 꽃봉오리 꽃받침 할 때도 이걸 쓰고 있어요. 제가 꽃받침에 한번 해볼게요. 꽃받침에도 들어가서 옆에 꽃받침 양쪽에서 받쳐주니까 양쪽으로 두 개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놔주시고 다시 반대쪽 보이시죠? 반대쪽도 나와서, 자, 실이 이번에는 바늘의 오른쪽에 있어요. 실의 바늘의 왼쪽에 있으면 왼쪽부터 돌리고요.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부터 돌려야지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나가면 꽃봉오리 할 때 꽃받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작품에 들어가는 스티치 5가지를 저와 함께 해봤는데요. 이제 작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